카자흐스탄의 사막에서 중국 독점 세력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쌀 재배 프로젝트에 성공을 시켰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타슈켄트에 있는 FAO 사무실 책상에 앉아서 방금 도착한 문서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표지에는 굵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K-Agro 키질로르다 쌀 프로젝트 대한민국 농촌진흥청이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엔 식량농업기구에서 29년 동안 일하고 있는 러시아 출신 세르게이 이바노프입니다. 그동안 저는 중앙아시아 전역에서 200개가 넘는 농업 프로젝트를 검토했어요. 너무 많은 프로젝트가 실패하는 것을 봐왔기 때문에 보통은 첫 페이지만 읽어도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있을 정도예요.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또 키질로르다냐고요. 그곳은 이미 40개의 프로젝트가 실패한 땅인데요. 그런데 이제 한국이 시도하려고 한다고요. 키질로르다는 카자흐스탄 남서부에 있는 지역이에요. 대부분이 염사막으로 덮여 있어요. 소련도 그곳에서 쌀을 재배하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했어요. 일본도 시도했다가 실패했어요. 심지어 중국도 시도했다가 포기했어요. 토양이 너무 염분이 많아요. 여름은 너무 덥고요. 겨울은 너무 추워요. 저는 컴퓨터를 열어서 오래된 데이터를 모두 확인했어요. 모든 그래프와 차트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곳에서는 쌀을 재배할 수 없다고요. 저는 자동적으로 평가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성공 가능성은 극히 낮다고요. 권고사항은 예산과 정치적 위험을 인식하라고요. 1년 이내에 철수할 가능성이 높다고요. 그런데 그때 뭔가 제 눈에 띄었어요. 한국 프로젝트 제안서에 링크가 첨부되어 있었어요. 그것은 한국의 온라인 청원으로 연결되었는데 20만 명이 넘는 서명이 있었어요. 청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키질로르다에서 쌀 재배를 성공시키자고요. 한국은 40년간의 실패를 끝내야 한다고요. 청원 아래의 댓글들은 저를 더욱 놀라게 했어요. 1937년에 카자흐스탄이 제 할머니의 생명을 구해주었다고요. 이제 우리가 그 빚을 갚을 차례라고요. 또 다른 댓글은 K농업을 통해 한국과 중앙아시아가 함께 번영하는 세상을 보고 싶다고 했어요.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왜 수십만 명의 한국 사람들이 카자흐스탄의 한 외딴 지역에서 쌀을 재배하는 것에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질까요? 그것은 한국에 있는 그들 자신의 밥그릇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인데요. 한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큰 꿈을 가진 작은 나라에서 온 감정적인 사람들이라고요. 하지만 FAO 본부는 그들의 결정을 명확히 했어요. 중립을 유지하라고요. 직접 가서 보라고요.
현장 조사를 바탕으로 최종 의견을 제출하라고요. 저는 카자흐스탄으로 가는 짐을 꾸리면서 그곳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궁금해했어요. 제가 키질로르다 공항에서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바람이 제 얼굴을 세게 때렸어요. 저는 FAO 로고가 붙은 SUV를 타고 텅 빈 사막을 1시간 넘게 달렸어요. 마침내 저는 한국팀의 캠프에 도착했어요. 소금과 먼지로 뒤덮인 땅 위에서 K-에그로 프로젝트라고 페인트 칠된 낡은 컨테이너들이 보였어요. 대한민국 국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어요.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한국팀 리더를 만났어요. 그의 이름은 한지훈이었어요. 한지훈은 39세였어요. 그의 얼굴은 햇볕 아래서 일하느라 까맣게 그을려 있었어요. 그의 손은 거칠고 굳은 살이 박여 있었어요. 하지만 그의 눈은 놀랍도록 맑고 단호했어요. 한지훈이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FAO에서 오신 세르게이 씨가 맞냐고요. 이렇게 먼 길을 와주셔서 감사하다고요. 저는 그냥 공손하게 고개만 끄덕였어요. 저는 즉시 현장 데이터를 보여달라고 요청했어요. 윤세라 박사라는 여성이 태블릿 컴퓨터를 들고 나타났어요. 그녀는 토양과학과 농업공학 전문가였어요. 그녀는 빠르게 토양 염분 수치, pH 측정값, 유기물 함량, 그리고 시르다리아 강의 물 공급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그녀는 모든 것을 옛 소련 보고서와 비교했어요. 저는 숫자들을 보고 무뚝뚝하게 말했어요. 미터당 18 데시지멘스의 염분 수준이면 이 땅은 테스트할 필요조차 없다고요. 왜 이곳을 선택했냐고요. 한지훈은 잠시 멈췄어요. 그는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어요. 이곳이 40년 동안 아무도 완전한 책임을 지지 않았던 땅이기 때문이라고요. 그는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가서 오래된 흑백 사진들을 가지고 나왔어요. 1937년 강제 이주 당시 한인들을 실어 나르는 기차 사진들이 있었어요. 평원에서 카자흐 사람들이 쌀죽을 나눠주는 사진들이 있었어요. 1950년부터 1953년 한국전쟁 당시 대한민국으로라고 표시된 쌀자루들이 있었어요. 한지훈이 조용히 말했어요. 제 할아버지가 여기서 살아남았다고요. 전쟁 중에 카자흐스탄이 한국에 쌀을 보냈다고요. 저는 그 빚을 갚기 위해 이곳에 왔다고요. 한국 정부와 많은 시민들도 같은 마음이라고요. 저는 차갑고 현실적으로 말했어요. 감정과 빚으로는 농사를 지을 수 없다고요. 물과 흙이 농사를 짓는 거라고요. 한지훈이 저를 보며 미소 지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물을 가져오고 토양을 바꾸고 있는 거라고요. 저희가 얼마나 멀리 가는지 지켜보시라고요. 제공하신 텍스트를 공백 제외 3667자에서 4100자로 확장하겠습니다.
K-애그로 프로젝트의 첫 번째 핵심 단계는 개념상으로는 간단했어요. 강에서 물을 가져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극도로 어려웠어요. 시르다리아 강은 그들의 농지에서 80km 떨어져 있었어요. 극복해야 할 고도 차이가 있었어요. 해결해야 할 토지 소유권 문제들이 있었어요. 오래된 관개 시스템의 폐허가 길을 막고 있었어요. 소련 시대에 건설된 콘크리트 구조물들이 무너져 내리며 곳곳에 장애물을 만들고 있었어요. 지뢰 제거가 필요한 구역도 있었어요. 1980년대 분쟁의 흔적들이 남아 있었어요. 지역 관료들은 허가서를 요구했어요. 환경 영향 평가가 필요했어요. 수십 개의 서류가 승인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각 단계마다 새로운 요구사항이 나타났어요. 이전 프로젝트들에서는 미국 곡물 회사들이 컨설턴트로 활동했어요. 그들은 에어컨이 나오는 사무실에서 일했어요. 그들은 현장을 일주일에 한 번 방문했어요. 그들은 엑셀 스프레드시트를 보고 이렇게 썼어요. 투자 회수에 7년 이상 걸린다고요. 투자 가치가 없다고요. 운하 길이를 20km로 줄이라고요. 프로젝트에서 일부 구간을 제외하라고요. 비용을 최소화하라고요. 위험을 줄이라고요. 보수적으로 접근하라고요. 그 프로젝트들은 서류 요건만 충족한 후 조용히 포기되었어요. 수백만 달러가 보고서와 회의에 소비되었어요. 하지만 땅에는 한 방울의 물도 흐르지 않았어요. 지역 주민들은 또 다른 빈 약속을 목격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달랐어요. 현장에서의 첫 만남에서 한지훈이 말했어요. 우리는 35헥타르만 성공하면 된다고요. 작게 시작하지만 제대로 하는 거라고요. 우리의 목표는 처음부터 돈을 버는 게 아니었다고요. 우리의 목표는 40년간의 실패를 뒤집는 것이라고요. 사람들에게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라고요. 희망을 되살리는 것이라고요. 다시 시도할 이유를 주는 것이라고요. 저는 그들이 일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한국팀은 24시간 동안 3교대로 작업했어요. 그들은 사막의 더위와 추운 밤을 통과하며 굴삭기와 불도저를 운영했어요. 낮 기온은 45도까지 올라갔어요. 밤에는 5도 아래로 떨어졌어요. 그들은 멈추지 않았어요. 그들은 모래 폭풍 속에서도 일했어요. 장비가 고장나면 즉시 수리했어요. 문제가 생기면 현장에서 해결책을 찾았어요. 회의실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본부에 보고서를 보내지 않았어요. 그냥 문제를 해결했어요.
지역 젊은이들이 그들과 합류했어요. 자라라는 이름의 여성이 청년 협동조합을 이끌었어요. 그녀는 23살이었고 지역 대학에서 공학을 공부했어요. 그녀는 흙과 돌을 옮기는 것을 돕기 위해 그들의 트럭을 가져왔어요. 그녀의 동생 티무르도 함께 왔어요. 그는 19살이었고 기계 작동에 능숙했어요. 그들의 친구들도 합류했어요. 곧 20명의 지역 청년들이 한국팀과 함께 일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새로운 기술을 배웠어요. 그들은 장비 운영을 익혔어요. 안나 킴이라는 노부인이 마을에서 한국 식당을 운영했어요. 그녀는 3세대 고려인이었어요. 그녀의 조부모는 1937년에 연해주에서 강제 이주되었어요. 그녀의 부모는 이 땅에서 태어났어요. 그녀 자신도 여기서 평생을 살았어요. 그녀는 밤새 일꾼들을 위해 국을 끓였어요. 김치를 담그고 밥을 지었어요. 한국 음식은 젊은 일꾼들에게 낯설었지만 그들은 좋아하게 되었어요. 자라는 김치찌개를 특히 좋아했어요. 티무르는 매일 밥 두 그릇을 먹었어요. 저는 그 12일 동안 여러 차례 현장으로 돌아갔어요. 매번 더 많은 진전을 봤어요. 위에서 보면 뱀처럼 생긴 은빛 선이 사막을 가로질러 매일 더 길어지고 있었어요. 1일차에는 8km였어요. 3일차에는 20km였어요. 7일차에는 50km였어요. 그들은 계획보다 빨랐어요. 그들은 예산 안에서 진행하고 있었어요. 12일째 되는 날 그들은 마지막 밸브를 열 준비가 되었어요. 한지훈이 저를 그곳에 초대했어요. 저는 왜 그런지 확실하지 않았지만 수락했어요. 아마도 저는 그들이 실패하는 것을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제가 또 다른 예측 가능한 재앙을 목격했다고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 회의주의를 확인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29년간의 경험이 옳았다고 증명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날 아침 그곳에 서서 저는 예상치 못한 것을 느꼈어요. 긴장감이었어요. 심지어 희망까지요. 한지훈이 그의 팀과 함께 밸브 옆에 섰어요. 윤세라 박사는 데이터를 기록할 준비를 하며 태블릿을 들고 있었어요. 그녀는 유속을 측정할 것이었어요. 수질을 테스트할 것이었어요. 모든 것을 문서화할 것이었어요. 과학적 기록을 남길 것이었어요. 자라와 그녀의 젊은 일꾼들이 근처에 서 있었어요. 안나킴도 거기 있었는데 앞치마에 손을 닦고 있었어요. 약 50명의 지역 주민들이 보기 위해 모여들었어요. 노인들은 그늘에 앉아 있었어요.
아이들은 흥분해서 뛰어다녔어요. 한지훈이 외쳤어요. 준비됐냐고요. 그의 팀이 소리쳤어요. 준비됐다고요. 한지훈이 밸브를 돌렸어요. 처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몇 초가 지나갔어요. 사람들이 숨을 죽였어요. 긴 순간이 흘렀어요. 그러다가 멀리서 소리가 들렸어요. 처음에는 희미했다가 점점 더 크고 크게 들렸어요. 물이 쏟아지는 소리였어요. 천둥처럼 커지는 소리였어요. 저는 깨닫지 못한 채 숨을 참았어요. 물이 새 운하의 먼 굽이를 돌아 나타났어요. 아침 햇살에 반짝였어요. 빠르게 움직이며 표면에 작은 파도를 일으켰어요. 우리를 지나쳐 쓸려가며 소금 사막 한가운데로 강하고 맑게 흘러들어갔어요. 어떤 사람들은 울었어요. 자라가 친구들을 껴안았어요. 티무르가 공중으로 모자를 던졌어요. 한국 팀원들은 악수를 하고 서로의 등을 두드렸어요. 그들의 얼굴에는 피곤함과 자부심이 섞여 있었어요. 안나킴은 조용히 서서 물이 흐르는 것을 지켜봤어요. 눈물이 그녀의 주름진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그녀가 속삭였어요. 1937년에 부모님이 여기서 기차에서 내렸을 때 이 땅에는 눈밖에 없었다고요. 카자흐인들이 그들에게 피난처와 음식을 주었다고요. 하지만 여기서는 농사가 없었다고요. 쌀도 없었다고요. 고향 음식도 없었다고요. 고향의 생활 방식도 없었다고요. 이렇게 이 땅에 물이 흐르는 것을 본 건 처음이라고요. 이건 기적이라고요. 제 평생의 소원이었다고요. 저는 그녀의 말에 감동받았지만 드러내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저는 중립적인 관찰자여야 했어요. 평가자였어요. 사실만을 기록하는 사람이었어요. 사막을 통해 흐르는 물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감상적이 되어서는 안 됐어요. 하지만 저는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29년간의 업무에서 저는 수백 개의 프로젝트를 봤어요. 비싼 장비가 도착해서 사용되지 않은 채 놓여 있는 것을 봤어요. 외국 전문가들이 비행기로 날아와서 호텔에 묵고 보고서를 쓰고 다시 날아가는 것을 봤어요. 지역 주민들이 반복해서 실망하는 것을 봤어요. 약속만 하고 결과는 없는 것을 봤어요. 화려한 프레젠테이션만 있고 실제 변화는 없는 것을 봤어요. 이것은 달랐어요. 이 한국인들은 컨테이너에서 자고 있었어요. 그들은 간단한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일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같은 음식을 먹었어요. 같은 물을 마셨어요. 같은 먼지를 들이마셨어요. 같은 더위와 추위를 견뎠어요. 그리고 그들은 다른 팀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것을 12일 만에 성취했어요. 소금 사막에서 쌀을 재배하려면 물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이 필요할 거라고요. 토양 개량이 필요할 거라고요. 적절한 씨앗이 필요할 거라고요.
전문 지식이 필요할 거라고요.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행운이 필요할 거라고요. 하지만 모두가 이 성공에 대해 기뻐하는 건 아니었어요. 그날 저녁 캠프로 돌아왔을 때 검은색 SUV가 도착했어요. 비싼 양복을 입은 3명의 남자가 내렸어요. 그들은 이 지역의 농지 대부분을 통제하는 러시아 마이너스 카자흐 농업 기업인 아그로네프트의 대표들이었어요. 선두 남자는 자신을 빅토르 코즐로프라고 소개했어요. 그는 키가 크고 회색 머리에 차가운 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는 러시아어로 말했고 윤세라 박사가 한국팀을 위해 통역했어요. 빅토르가 말했어요. 당신들의 수로에 대해 들었다고요. 매우 인상적이라고요. 매우 빠른 작업이라고요. 우리도 놀랐다고요. 한지훈이 조심스럽게 답했어요. 감사하다고요. 우리가 제안을 하나 하고 싶다고요. 아그로네프트가 당신들의 수리권을 사겠다고요. 건설에 들인 비용의 2배를 지불하겠다고요. 이익을 남기고 집에 갈 수 있다고요. 모두가 이기는 거라고요. 위험도 없다고요. 한지훈이 고개를 저었어요. 우리는 수리권을 팔러 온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쌀을 재배하러 왔다고요. 빅토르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여기서 쌀을 재배하는 건 불가능하다고요. 우리가 15년 동안 시도했다고요. 실패했다고요. 최고의 농학자들을 고용했다고요. 당신들은 시간과 돈을 낭비하고 있다고요. 우리는 당신들에게 품위 있게 빠져나갈 방법을 제공하고 있다고요. 한지훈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제안에 감사드린다고요. 하지만 우리는 관심이 없다고요. 우리는 계속할 거라고요. 빅토르가 그를 오랫동안 쳐다봤어요. 그러고는 미소를 지었지만 친근한 미소가 아니었어요. 그가 말했어요. 알겠다고요. 어렵게 배우고 싶은 거라고요. 괜찮다고요. 하지만 당신들의 쌀 씨앗이 소금에서 죽을 때 이 대화를 기억하라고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할 때 누가 제안했는지 기억하라고요. 문이 닫혔을 때 누가 열려고 했는지 기억하라고요. 그는 부하들과 함께 SUV에 다시 탔어요. 그들은 뒤에 먼지 구름을 남기고 떠났어요. 저는 점점 불안해지며 이 교환을 지켜봤어요. 저는 전에 이 패턴을 본 적이 있었어요. 대기업들은 자신들이 실패한 곳에서 성공할 수 있는 작은 프로젝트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것이 그들을 나쁘게 보이게 만들었어요. 그것이 그들의 통제를 위협했어요. 그것이 불편한 질문을 제기했어요.
왜 그들은 할 수 없었는지에 대한 질문을요. 그들이 떠난 후 저는 한지훈에게 말했어요. 당신은 적을 만들었다고요. 강력한 적을요? 한지훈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우리는 기업들과 친구가 되러 여기 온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쌀을 재배하러 여기 왔다고요. 그게 전부라고요. 그날 밤 저는 근처 도시의 호텔방에 앉아서 FAO 본부에 제출할 예비 보고서를 작성했어요. 저는 수로의 성공적인 완공에 대해 설명했어요. 작업의 속도와 효율성을 언급했어요. 강력한 지역사회 지원을 언급했어요. 기술적 역량을 강조했어요. 하지만 저는 경고도 추가했어요. 한국팀은 지역사업 이익으로부터 상당한 반대에 직면할 수 있다고요. 정치적 압력이 농업 결과와 관계없이 프로젝트 종료를 강제할 수 있다고요. 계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다고요. 저는 제 내면에서 무언가가 변했다는 것을 언급하지 않았어요. 처음으로 수년 만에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다고 느꼈다는 것을 쓰지 않았어요. 이 완고한 한국인들이 실제로 불가능한 것을 할 수 있을지 보고 싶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성공하기를 바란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저는 중립적이어야 했어요. 객관적이어야 했어요. 전문적이어야 했어요. 하지만 사막을 통해 흐르는 물을 보는 것이 오래전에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것을 제 안에서 일깨웠어요. 희망이었어요. 가능성에 대한 믿음이었어요. 수로가 열리자마자 멀리 떨어진 사무실들에서 전화가 울리기 시작했어요. 이단 브룩스는 노던 그레인이라는 미국 곡물 회사의 중앙아시아 이사였어요. 그는 카자흐스탄 최대 도시인 알마티의 고급 호텔에 머무르는 동안 보고서를 받았어요. 한국팀이 실제로 물을 가져왔다고요. 만약 키질로르다에서 쌀이 성공하면 우리 밀 수출이 최소 30% 감소할 거라고요. 그는 즉시 카자흐스탄 농업부의 고위 관리에게 전화했어요. 장관님, 우리가 지난 10년 동안 이 나라에 투자한 돈을 잊지 않으셨기를 바란다고요. 며칠 후 상류댐에서 오는 물 공급이 불가사의하게 감소했어요. 공식 문서는 모호한 이유를 제시했어요. 가뭄 대비 시험 사용 감소라고요. 같은 시기에 이상한 SUV들이 작업 현장 근처에 나타났어요. 어느 날 밤 누군가가 굴삭기에 타이어를 찢었어요. 아딜 샤키로프라는 지역 갱단 두목이 그의 부하들에게 말했어요. 이 수로만 막으면 우리도 미국인들도 행복할 거라고요. 저는 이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을 지켜봤어요. 제 예측이 실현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보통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외국 기업들과 정치인들이 반대하면 대부분의 프로젝트는 조용히 사라져요. 하지만 그날 밤 한국팀의 컨테이너 사무실에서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났어요. 팀은 한국농촌진흥청으로부터 긴급 이메일을 받았어요. 국내에서 프로젝트 예산에 대한 논란이 있다고요. 추가 예산이 일시적으로 중단되었다고요. 한국의 일부 환경단체들이 프로젝트를 비판했어요. 그들은 말했어요. 기후위기 시대에 왜 새로운 논을 만드냐고요. 일부 야당 정치인들이 공격했어요. 그들은 말했어요. 세금으로 외국 땅에 쌀을 심는 게 말이 되냐고요. 프로젝트는 지역의 방해뿐만 아니라 한국 내부로부터도 비판에 직면하고 있었어요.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한지훈이 침착하게 말했어요. 정부 자금이 중단되면 다른 방법을 찾겠다고요. 그는 전체 프로젝트 과정을 한국 온라인 플랫폼에 공개했어요. 기부 버튼을 추가했어요. K-애그로 키질로르다 35헥타르 쌀 농사라고요. 우리가 40년간의 실패 역사를 끝내도록 도와달라고요. 박도윤이 홍보를 담당했어요. 그는 밤새 영상을 편집해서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에 올렸어요. 잘하는 카자흐어와 러시아어 자막과 함께 카자흐 청년들의 목소리를 녹음했어요. 그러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24시간 이내에 한국과 해외에서 온 기부금이 목표액의 3배에 달했어요. 다카하시 메구미라는 일본 농업연구원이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썼어요. 우리가 실패한 땅에서 한국이 다시 시도하고 있다고요. 과학자로서 그리고 아시아인으로서 이것을 지지한다고요. 마리 클라인은 독일 환경경제학자였어요. 그녀는 처음에 비판적인 보고서를 썼어요. 하지만 프로젝트 데이터와 영상을 본 후 조용히 기부에 동참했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이것은 더 이상 정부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이것은 국가 전체 시민들의 지지를 받는 실험이에요. 하지만 가장 어려운 도전은 여전히 앞에 있었어요. 벼 모종을 심은 후 벼가 허리 높이까지 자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하늘이 이상해졌어요. 거대한 검은 구름 덩어리가 멀리서 와서 키질로르다를 완전히 뒤덮었어요. 윤세라 박사가 위성 이미지를 봤어요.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위에서 내려오는 것은 석유화학 공장의 폐연료 연기라고요. 산성도가 너무 높다고요. 새벽 2시에 갑자기 비가 쏟아졌어요. 맑은 물 대신 땅에 회색 거품이 생겼어요. 벼잎들이 하룻밤 사이에 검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다음날 아침 현장에 도착했어요. 냄새가 끔찍했어요. 화학적이고 쓴 냄새였어요. 한때 푸르렀던 벼가 병들고 죽어가는 것처럼 보였어요.
조사 결과 노던그레인과 제휴한 캐나다 석유 회사가 몰래 풍향을 계산하고 프로젝트를 방해하기 위해 폐연료 연기를 방출한 것으로 밝혀졌어요. 마르섹 누르타예프라는 노 고문이 한지훈에게 20년 동안 수집한 문서들을 보여줬어요. 마르섹은 전직 재무장관이었어요. 그가 말했어요. 이것은 이 사람들이 우리 정부 관리들에게 뇌물을 준 기록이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범죄자들을 쫓을 시간이 없었어요. 윤세라 박사가 긴급하게 계산했어요. 48시간 이내에 농지에 축적된 독성물을 씻어내야 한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모든 잎이 타버릴 거라고요. 또다시 그들에게는 48시간밖에 없었어요. 논에서 독성비를 씻어내고 신선한 물로 교체해야 했어요. 한국팀은 모든 것을 동원했어요. 이번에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의 자원봉사자들이 온라인 지원 그룹을 만들었어요. 미국 환경단체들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노던 그레인의 비윤리적 행동을 규탄했어요. 독일 기후 활동가들은 마리 클라인의 브리핑을 듣고 조사를 요구했어요. 키질로르다 사람들이 아이들과 함께 나와서 양동이를 들고 밭에 물을 부었어요. 자라가 휴대폰 라이브 스트림을 켜고 외쳤어요. 우리는 지금 우리 땅과 한국 친구들의 꿈을 지키기 위해 함께 싸우고 있다고요. 저도 양동이를 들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옆에서 지켜만 보는 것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일 거예요. 아마도 이 사람들이 제 안에 무언가를 바꿔놓았기 때문일 거예요. 48시간이 되는 시점에 윤세라 박사가 마지막으로 벼잎을 채취해서 산성도를 측정했어요. 수치가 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했을 때 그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안도의 눈물을 터뜨렸어요. 하지만 한 가지 장애물이 더 있었어요. 수확 2주 전에 카자흐스탄 환경부가 갑자기 통지를 보냈어요. 환경영향평가 검토가 필요하다고요. 검토가 완료될 때까지 수확이 금지된다고요. 저는 직감적으로 이것이 단순한 행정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정치적 지연 전술이었어요. 그때 마르섹 누르타예프가 움직였어요. 그는 국제 기자회견에서 20년 동안 수집한 증거를 공개했어요. 노던 그레인의 뇌물 수표 사본들이요. 석유 회사들의 불법 폐기물 처리 계약서들이요. 고위 정부 관리들과의 비밀 협정들이요. 그가 선언했어요. 이 땅이 40년 동안 실패한 것은 기후나 토양 때문만이 아니라고요. 정치와 자본이 실패를 강요했다고요. 하지만 이제 한국과 키질로르다 사람들이 바로 그 구조에 도전하고 있다고요. 카자흐스탄 대통령이 긴급히 환경부의 중단 명령을 취소했어요. 그는 선언했어요. K-에그로 프로젝트는 국가 우선 사업이라고요. 마침내 수확의 날이 도래했어요. 저는 그날 아침 논 가장자리에 서 있었어요.
안개를 뚫고 황금빛 벼줄기들이 땅을 가로질러 펼쳐져 있었어요. 저는 키질로르다의 논을 묘사하는데 그 단어를 사용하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안나 킴이 손가락으로 이삭을 부드럽게 만졌어요. 그녀가 중얼거렸어요. 제 부모님은 눈과 바람만 보며 사셨다고요. 제 손주들은 벼 이삭을 보고 있다고요. 낡은 콤바인이 중간에 고장나자 자라와 젊은이들이 낫과 가위를 들었어요. 그들은 손으로 벼를 베기 시작했어요. 얼마 후 멀리서 새 콤바인이 도착했어요. 놀랍게도 보낸 사람은 이단 브룩스를 내부 고발한 후 노던 그레인을 떠난 미국 엔지니어였어요. 그가 말했어요. 당신들은 우리가 파괴한 이 땅을 되살렸다고요. 이것은 우리가 사과의 표시로 제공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것이라고요. 최종 수확량은 35헥타르에서 거의 1만 4천 킬로그램에 달했어요. 헥타르당 4톤이 넘었어요. 세계적인 수준의 수확량이었어요. 완전미 비율 중금속 잔류 독소 검사를 완료한 후 윤세라 박사가 선언했어요. 이 쌀은 그 이전의 어떤 쌀보다 안전하고 깨끗하다고요. 키질로르다 쌀은 러시아 밀보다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시장 개장 후 2시간 만에 매진되었어요. 한 젊은 카자흐 여성이 마이크에 대고 말했어요. 우리는 평생 다른 사람들의 밀을 먹고 살았다고요. 오늘 처음으로 우리 땅에서 재배된 쌀을 먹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것은 비싼 게 아니라고요. 이것은 귀한 거라고요. 카자흐스탄 대통령이 공식 연설에서 말했어요. 오늘 우리는 한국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썼다고요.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농업 성공이 아니라고요. 실패를 강요했던 구조로부터의 탈피라고요. 대한민국 대통령도 영상 메시지를 보냈어요. 한국은 과거 이 땅에서 받은 빚의 작은 부분만 돌려준 것이라고요. 우리는 계속해서 카자흐스탄과 함께 기후 위기 시대를 위한 새로운 농업 모델을 만들어갈 것이라고요. 저는 그곳에 서서 이 모든 것을 지켜봤어요. 축하 행사를 지켜봤어요. 사람들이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것을 지켜봤어요. 아이들이 수확한 논을 뛰어다니는 것을 지켜봤어요. 29년간의 업무에서 저는 실패를 예측하는 수백 개의 보고서를 썼어요. 저는 거의 매번 옳았어요. 하지만 오늘 저는 틀린 것이 기뻤어요.